안녕하십니까? 이슈기획의 이태윤 아나운서입니다. 세계적인 의학 전문가인 최서형 박사가 최근 새로운 발견으로 담적증후군과 위장병에 대한 기존의 관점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그는 이를 통해 위의 기능이 단순한 밥통의 기능을 넘어 다양한 질병의 원인으로까지 연결되는 위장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40만 건이 넘는 임상 사례를 기반으로 한 최서형 박사의 연구는 담적증후군과 위장병에 대한 새로운 통찰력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의학 분야에서 표준화, 과학화, 세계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형성시키고 있습니다. 대한담적한의학회에서 개최한 정기학술대회에서 최서형 박사는 그의 연구 결과를 발표하며 국내 및 해외 언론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폭스, ABC, 야후파이낸스 등 해외 유수 언론에서 그의 연구가 세계적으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최서형 박사는 뿐만 아니라 양한방 융합치료와 K의료의 세계화에 대한 새로운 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최서형 박사의 연구는 단순히 한의학 분야에만 머물지 않고 세계의학의 한 단계 성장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또한 그의 연구는 의학계와 환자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기대를 안겨주고 있으며 세계적인 의학 발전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이슈기획에서 전해드렸습니다.